안녕하세요. 척추보안관 안풍기 원장입니다. 오늘은 협착증이 여러 마디에 있으신 분들을 치료를 할 때 여러 마디를 다 해야 되는가 고민이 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릴까 합니다. 제가 유튜브 촬영을 이제 주로 아침에 하다 보니까 이제 목이 <laughs> 조금 이제 잠겨 있어 가지고 그 부분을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여러 마디의 협착이 있을 때 이걸 다 치료를 해야 되는가? 자연스러운 노화에 의한 협착은 병이 아니다 말씀드렸죠. 예전에 이런 것들을 다 절개하고 수술하던 게 문제였다, 이런 말씀도 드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눌려있는 부분을 다 수술을 하면은 안 좋아요. 가끔 제가 학회에서나 다른 우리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이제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이제 올린 사진들을 이제 보는데 수술이 잘 된 거를 전후 비교해서 또 올려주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 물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 환자분을 직접 뵙지 못했고 그 사진을 일일이 다 모든 컷을 다 잘라서 자세하게 프로그램에 연동해서 제가 다 본 거는 아니기 때문에 한계는 있기는 있어요. 근데 다섯 마디 협착증이 있는데 다섯 마디를 다 수술을 해서 이제 전후 사진 비교를 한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수술은 잘 됐어요. 제가 볼 땐 수술은 잘 됐는데 이 다섯 마디를 이렇게 다 꼭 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가끔 들게 하는 사진들이 있어요. 그런 사진을 보면은 저는 또 제 동료 의사들하고 조금 같이 그 사진을 보는 경우들도 있어요. 이렇게 캡처해 가지고 이렇게 수술을 이렇게 했다고 올렸는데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, 뭐 그냥 뭐 저희끼리 그냥 웃으면서 좀 보는 거죠. 왜냐하면 사진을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뭐 사, 오 번, 뭐 삼, 사 번 딱 한 마디만 아주 심한 협착, 황색인대가 두꺼워져서 신경이 눌린 아주 명확한 협착이고, 나머지는 인대가 두꺼워졌다기보다는 그 뒤쪽에 지방층이 좀 두꺼워져서 지방에 의해서 신경이 이렇게 눌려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물론 그 지방 덩어리가 좀 성상이 딱딱하고 뭉쳐 있다면 그걸로 인해서도 신경이 눌리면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, 지방은 보통 이렇게 말랑말랑 하잖아요. 어떤 경우는 이제 물처럼 아주 묽은 경우도 있고, 그런 것들은 그 거기에 좀 쌓여 있다 하더라도 신경이 이렇게 눌려는 있지만 신경의 어떤 통증이나 저림감을 전혀 유발하지 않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. 체중이 좀 나가시는 분들은 지방층이 조금 더 두꺼워질 수도 있고, 근데 그 지방도 여전히 신경을 이제 누르는 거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도 깨끗이 제거를 해야 된다라는 기준으로 다섯 마디를 다 수술하고, 이런 것들은 의사들마다 조금 소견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. 그것까지 다 해야 된다고 하는 의사들도 물론 그 의견이 백 퍼센트 틀린 것만은 아닐 거예요. 근데 저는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그거는 병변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빵빵! 사 번, 오 번 쪽에 황색인대가 두꺼워져 있는 그 부분만 열어줘도 확 좋아지고, 그러면 지방층까지 껴있는 모든 마디들을 다 절개해서 열어주는 거, 이분도 좋아지겠죠. 그럼 이 둘 다 좋아졌는데 두 분의 차이가 크겠는가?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요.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여러 마디의 협착이 있다 하더라도 현재 우리 환자분을 힘들게 하고 아프고 땡기고 마비가 오게 하는 거는 그 여러 마디 중에서 한 마디 내지는 두 마디다. 그것만 해결하고 거기만 열어주고 나머지는 운동 열심히 하고, 그 지방층은 체중 감량이 되고 이제 다이어트가 되잖아요. 그럼 지방층이 얇아지면서 신경길이 또 열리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런 경우까지 다 칼을 대서 수술을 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, 충분히 아주 심한 부위만 해결해도 많이 좋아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이제 여러 마디 다 해야 되느냐 한두 마디만 해도 되느냐를 결정하는 건 저희 의사들의 몫이고, 근데 이것들이 이제 의사들마다 조금 보는 소견 차이가 있을 수는 있다는 거, 이런 부분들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, 모든 마디의 협착증이 있다고 해서 다 수술하는 건 아니다. 다 손댈 거는 아니다. 정말 심한 마디만 부분적으로 해결해줘도 많이 좋아지는 경우들이 있다. 이 부분을 좀 항상 기억하시면서 우리 주치의와 이제 상의를 하실 때 그런 부분들도 같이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척추보안관 안풍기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